안녕하십니까, 하남 카스페이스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주말입니다. 토요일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저 육지티라고 하죠. 육이공 디 디젤 모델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대치동 비엠더블유 그 도이치모터스에서 저희가 출장 검수를 한 상태에서 제가 이상 없어서 차량을 캐리어로 실어서 갖고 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뭐 앞에는 이렇게 늘 똑같은 비엠더블유 그 시리즈랑 비슷하게 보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색상 자체는 색상이 되게 이뻐가지고 한번 영상 한번 남겨본 거고요. 자체가 이제 요거는 썬팅이랑 이런 작업이 다 끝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한테 시공한 차량은 스탠다드 패키지로 시공을 했고요. 썬팅 블랙박스 제외한 거 패키지로 썬팅이랑 그 다음에 B필러, C필러, 여기 C필러가 피피에프가 없기 때문에 B필러만 피피에프가 들어갔고요. 뭐 엣지, 뭐 컵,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와 그 다음에 저 레이더까지 피피에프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썬팅은 레인보우 브이 구십으로 되어 있고요. 전면 이십삼 퍼센트, 썬루프 이십삼 퍼센트, 측 일 열 십이 퍼센트, 이 열 후면 오 퍼센트로 시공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낮에서 보면은 이게 반사 필름이다 보니까 약간의 생활보호 기능도, 사생활보호 기능도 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반사 필름의 단점이 밤에는 조금 많이 잔해가 잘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뭐 비엠더블유나 늘 똑같이 트렁크, 네, 트렁크는 이렇게 영업사원이 바리바리 챙겨드렸고요. 자, 블랙박스를 안 한 차량이어서 보면 비엠더블유 네, 순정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휀다방음이랑 그다음에 본넷방음, 가죽 코팅, 유리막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유리막을 했기 때문에 좀 반짝반짝 윤기가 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실내는 이제는 뭐 칠 시리즈 바디를 사용해서 안에는 매우 넓고요. 네, 안에는 매우 넓습니다. 넓고, 네, 비엠더블유만의 그런 기어봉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썬루프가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작은 게 조금 단점인데 그래도 개방감이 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 넘어간 거는 에스디카드 점검해 달라고 제가 한번 점검하느라고 사이드 룸미러를 저희가 옆으로 제꼈고요. 요런 요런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주위 테두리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저희가 shaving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shaving을 작업을 하고요. 아무래도 shaving 작업을 해야지 썬팅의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인판 썬팅이나 이런 데는 거의 대부분 끝 라인에 맞춰 가지고 대부분 내보내기도 하는데요. 이 차량은 저희가 이렇게 한번 차량이 너무 이뻐서 영상 한번 남겨봤습니다. 저 비엠더블유도 무슨 차량이든 수입 차량이든 저희 신차 검수 다 출장 검수 가능하시고요. 네, 한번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월 한 달 이제 봄입니다. 봄. 즐거운 나들이 삼월 일일까지 휴가기 때문에 휴일이기 때문에 나들이 잘 다니시길 바랍니다. 안전운행 하시고요. 감사합니다.